네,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드라이버를 소홀히 하게 된다면 좌우 해저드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벙커가 두 개가 좌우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세컨 샷의 정확도 또한 필요한 홀이고요.
다시 일 대 일.
아, 재밌다.
아, 지금 스퀘어가 됐습니다. 예.
어휴.
집에, 집에 누워있는 것보다 상당히 사는 거 같고 좋네.
어. 어, 그럼.
당연한 진리야, 형.
이번 홀은 일 대 일 개인전입니다.
네, 여기서 홍서범 선생님하고 저희 팀 에이스분 한 분하고 일 대일 대결을 할 거예요.
개인적으로 원하는 사람 있어요?
원하는 분 있으세요?
원하는 사람.
이왕이면 저 프로님이랑 한번 가능합니까? 아, 프로님이랑 한번 오. 가능합니까?
박진이 프로하고.
예.
형, 아니, 아니, 형, 형, 왜 그래?
잠깐만, 잠깐만요.
왜 무리수를 둬?
아니, 형.
아니, 왜냐면 저쪽은 내 상대가 없어.
왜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니, 민호, 민호 게임이 안 돼, 쟤는.
민, 장민호, 장민호.
형 예전 거 경기 영상 한번 돌려보세요.
야, 너 예전에 나한테 졌잖아, 그래서.
형 엄청 못 쳤잖아요.
네가 날 이겼냐고.
형 더블 파도 했잖아요.
어?
야, 지금 환갑잔치 넘으신 분한테 그게 무슨, 무슨 말버릇이야?
야, 너는 지금 그 나이 얘기를 하고.
아니, 환갑이면 환갑이지 환갑잔치 넘은 분은 뭐예요?
잔치 안 했어. 정말 배우고 싶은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도 게임을 좀 받으려고.
어, 어. 어, 근데 요거 스퀘어 들어갑니다.
아, 당연히 들어가죠.
예.
예.
우와.
스퀘어 들어갑니다.
아니, 근데 우리 박 프로가 아직 몸을 안 풀었잖아.
아니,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제안을.
아, 저는 봤죠.
당연히 받아야지.
당연히 봤죠.
아.
오케이.
네.
아, 진짜?
홍서범 대 박진이 들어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도, 우리도 일 대일인가?
우리도 일 대 일은 뭐지? 이미 정해져 있는데 우리도 일 대 일은 뭐야? 이미 다 정해서 경기 시작하면 되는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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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홀은, 이 홀은 우리 쉬면 돼. 우리 응원만 하면 돼.
홍서범 티샷합니다. 잠깐, 형. 형, 이거, 형, 이건 진짜 맞겠, 맞겠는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
아니, 그거 안 맞아.
형 맞을 수 있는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일, 이가 하나, 일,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줄 거야, 이렇게.
자, 홍서범.
봐봐.
봐봐. 형, 이 탄도가 맞게 돼 있어.
와, 이게 뭐야, 이게?
아, 그러니까.
깨졌다, 이거. 이거 어떡하냐?
내가 이거 맞을 것 같다고 이렇게 해서.
다시 쳐, 다시. 다시 쳐.
와.
서범이 형 공 여기 있습니다. 형님, 저희가 멀리 거는 공, 아, 공 큰 거 여기.
그래.
예.
아, 티, 아, 티 여기 있어. 어, 티 여기 있어. 형, 티에.
자, 갑니다.
예, 예.
저 팀은 절대 안 맞겠긴 하겠다.
자, 갑시다. 자, 홍서범 티샷입니다. 홍서범.
자신 있지? 네. 네.
예! 우린 방향 위주야. 아이, 아이,
와, good shot.
아이, 아이.
지금 치신 데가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친 거예요.
그러니까 난 늘 가운데야.
박진이 프로, 프로 칠게요.
혹시 긴장되시지 않으시나요?
어, 긴장돼요.
아, 근데 왜 드라이버를 안 치세요?
여기 거리.
아, 좁으니까.
거리가, 네, 우측에.
너 왜 거기?
나 우리, 우리 저 박프로님 샷 공부하려고 좀 찍을게요. 아니, 슬로우 모션으로 찍고 고, 공부하려고.
박진이 프로 티샷.
어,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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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저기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어, 떨어졌어.
들어왔어.
아니야, 안 괜찮아. 나갔어, 나갔어.
지금, 지금 상황이 반반인데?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아니요. 페어웨이 떨어졌는데?
반반인데?
어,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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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저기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네.
어, 괜찮을 것 같아. 아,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살아있어.
와!
살았어. Good shot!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웃어서 괜찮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자, 이동.
어, 괜찮아요. 네.
아, 우리 저기 박프로님이 일부러 홍서범 선배님 위해서 일부러 살짝 오른쪽으로 어떻게 쳐주는 거잖아요.
분위기 잘 맞춥니다, 저희가.
네.
예. 예.
너무 위험하게 쳤네요.
세컨에서 보여주자고요.
네.
세컨에서. 자, 골프는 장갑 벗어야 알아요.
그치?
어.
역시 프로들은 틀리네, 샷이. 응, 딱, 응? 아.
박진희 하면 화이팅. 박진희 화이팅!
왼쪽에 화이팅!
왕, 왕, 골프, 왕, 골프, 왕, good shot!
보자.
이게 박진희 프로. 저게 우리 거.
오, 잘 왔네.
거리 비슷하네. 우드랑 드라이버랑 별 차이 없네요.
공, 공략은 여기가 훨씬 좋다.
아, 이쪽 훨씬 더 좋다. 각도상. 각도가 우리가 더 좋아요. 각도가요.
잠깐만. 저기 아저씨.
예, 예.
방금 뭐라 그랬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우리가 각도가 좋아하는 말은 되게 편파적인 캐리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예. <laughs> 아니, 아니요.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열심히 만들게요.
제대로 하세요.
자, 박진희 프로부터 칩니다.
어, 어제 뒤에서 보고 계셨어.
박진희 프로.
이거 거리가 몇이지?
백십이요.
야, 근데 걱정되는 게 앞에 해저드인데?
근데 이제 뭐 프로님은 해저드는 보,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구 번으로 컨트롤 할게요.
컨트롤 샷 들어갑니다. 거리를 조정하겠다는 거예요.
아, 좋아요. 아.
예. 자, 박진희 프로.
Second.
잘 쳤어요. 잘 쳤어요.
비나이 비나이 비나이. Second.
잘 쳤어요. 잘 쳤어요.
비나이 비나이 비나이. Second.
잘 쳤어요. 잘 쳤어요.
비나이 비나이 비나이.
잘 쳤어요.
비나이 비나이.
짧아, 짧아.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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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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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자, 이리 보이세요, 보이세요. 멋진 샷 보여드립니다.
자, 우리 공놀이야 주장, 공놀이야 대표. 아,
아, divot이네, divot.
살짝.
아, divot 아니에요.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잘
divot 아니에요, 형. divot 아니에요.
아, 이 정도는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홍서범 티샷.
어, 형 백 미터 보시면 돼, 백 미터.
형 백 미터.
어?
오, 잘 쳤.
오, 잘 쳤다. 좋아, 좋아.
길다.
좋아.
Nice.
아, good.
Nice.
어, 진짜 잘 치셨어.
Divot을 내가.
어, 기가 막히게 치셨어요. 와.
추빈 한번 보여주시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예.
자, 박진희 프로 서드 샷이에요. 됐다. 됐다.
아,
Nice touch, nice touch.
아, 너무 낭굴렀다. 음, 스핀이 너무 걸렸네요.
스핀이 너무 너무 걸렸어. 칩니다. 홍서범 버디 펫.
자! 아, 방금 많이 맞았어.
아, 이것도 쉽지 않다니까.
야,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 몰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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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대박.
와, 이거 내리막이 진짜 심하구나.
진짜 어렵다.
세영아, 너 자꾸 그러면 지옥 가. 세영아, 너 자꾸 그러면 지옥 가.
예?
처음 듣는 악담이다.
지옥이라.
자, 홍서범 파펫입니다. 자, 퍼신입니다, 퍼신.
형, 이런 거 넣어줘야지.
서범이 웃는 거 보고 싶은데.
됐다.
Nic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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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쟁이! 너무 잘하셨다.
이야.
인정.
이건 인정.
자, 박진희 프로 파펫입니다. 편하게 치세요.
네.
이런 거 프로들이 좀 긴장하지.
괜찮아. 자, 이거 넣으면 돼. 넣으면 돼. 넣으면 파. 넣으면 파. 안 돼!
너무 많이 봤어.
이 형 운다. 울어. 감, 감격해서.
서범이 형.
홍서범!
아니,
홍서범! 야, 형님 진짜 퍼신이네.
야, 퍼신이야, 나.
진짜.
근데 이게 골프가 한 홀로 승부 짓는 게임이 아닙니다.
아, 대박이었어.
네? 십팔 홀을 해야죠, 십팔 홀.
대박.
아, 대박.
한 샷 한 샷이 진짜 그래도 멋집니다, 진짜. 아, 예술이에요, 진짜. 예.
아, 그러네요. 이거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네요.
골프는 그럴 수 있어.
나는 저기 박진희 프로는 내 영광인 게 앞으로 나를 평생 못 잊을 거야.
그만해요. 그만해요.
형 가! 형 가라고!
형, 자, 다음 홀로 가시죠.
자, 홍서범 선수가 박진희 프로를 이기면서 아, 박진희 프로가 시무룩해졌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네, 제가 지금 너무 의기소침해지고 한타 한타 드라이버가 문제였나, 세컨이 문제였나, 어프로치가 문제였나.
네. 어. 네.
근데 결국에는 그냥 제가 못 치고 잘 치신 걸로 결론을 내렸어요.
아.
멋있다, 진짜 멋있다.
제 샷 중에 뭐 이렇게 약간 고쳐야 될 샷이 없었나요?
제가 사실 못 봤어요. 제가 지금 <laughs> 집중하느라고
역공격이다!
잘 못 봤어요.
이번 홀은 이 대 이 듀엣전입니다.
저희는 세형이랑 우리 박선영 아나운서 둘.
예. 자, 일찍은
여세를 몰아서 홍서범 선배님과 또 이광기 형님이 어.
네, 이번 홀은 파포홀인데요. 앞쪽에 해저드가 되게 부담스럽게 있어요. 근데 저 해저드를 넘기는 게 평소대로 드라이버만 치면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거리고 티샷만 조금 유의해서 치시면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는 홀이에요.
이광기 티샷입니다.
자, 광기야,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집중해라, 집중.
어, 뭐 치는 거 아니야? 어, 뭐 치는 거 아니야?
연습 스윙을 오 초.
나 지금 치는 줄 알고.
오, 나이스야. 야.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정확히 알고 치는 거야. 나이스.
어, 부메랑 샷.
딱 형님은 딱 형님의 구질을 알고 치시네요.
어.
그죠?
아, 이거 진짜 멘탈 너무 힘들다. 진짜 힘들다.
그래도 그냥 편하게, 편하게. 네, 편하게.
오케이, 박선영 칩니다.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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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샷.
어프로치 신.
드라이버까지 잘 친다면?
어? 어? 아, 어떡해.
아니야, 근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떡해. 완전 잘못 쳤어.
우리, 자, 이쪽 좀 신경 써요. 자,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화이팅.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아주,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지금 내가, 내가 확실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실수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 샷을 잘 쳐놓지. 그러면 게임 끝. 어, 오늘 끝까지 게임 끝.
네, 이 누나가
아니, 그게 어렵죠. 잠깐. 아니야, 이게 어렵죠. 잠깐. 어, 야, 그냥 웃다가 눈물 나. 잠깐만. 그냥 너무 미안해서.
왜?
미안해서.
뭐가 미안해?
이상하게 샷을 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서.
아니요, 전혀 누나. 이, 누나 이러면 앞으로 같이 팀 못해요. 예? 뭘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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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지금 누나 나한테 나한테 미안한 것처럼 하지만 지금 누나 분해서 그러는 거죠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정신 차려야 돼. 이 멘탈을 잡아야 돼.
홍서범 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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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박선영 아나운서 지금 눈물을 뚝뚝 흘려요.
하지마, 하지마. 아, 내 멘탈, 내 멘탈.
선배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선배.
왜 울어?
속상해서.
<laughs> 괜찮아, 괜찮아.
속상해서.
아니야, 이게 그게 아니라 말렸어.
말렸어, 맞아, 말렸어.
아, 승부욕 있네.
누가 울어?
어, 선영이. 박선영 아나운서.
왜, 왜 울어?
자기 잘못 쳐갖고 속상해갖고.
아유.
휴지 이런 거 있어요, 휴지?
아니, 아니, 나 운 거 자꾸 강조 안 했어. 좋겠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뭐 괜찮아요라고 물으면 원래 더 그런 게 있어요. 가, 괜히 더 감정적으로 되는 거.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나 진짜 아무렇지 않은데.
그러면 이제 못 치면 그따구로밖에 못 치면
어, 진짜, 진짜 차라리 그게 좋아.
그래요. 그러면은 울지 마요. 짜증나니까.
어, 그거 좀 괜찮은데? 약간 열받는데?
오케이.
그냥 이제 우리 앞으로 골프만 집중하면 돼요.
오케이.
이거를 힘으로 치려고 그러면 안 돼.
안물안궁.
<laughs> 형아 충분히 할 수 있어.
오.
양세형 세컨.
어.
안 돼, 이거는. 아, 근데 채를 짧게 잡아서 괜찮아. 나이스.
아유,
야, 세형아 잘했다.
아주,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똑순이 잘해.
나이스, 나이스.
이 정도면 괜찮아.
이거 어려운 건 잘 쳤다.
그러게요.
어. 이번에 정말 잘 맞아야 될 텐데. 야, 안 왔구나. 박선영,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박선영 칩니다.
Two.
오케이.
다시. 아니, 자신
무릎, 무릎 구, 구부리지 마. 무릎 서, 서, 서서. 서서.
세게 쳐, 세게. 그치.
오케이.
누나, 복잡하겠지만 제 얘기 한 번만 들어보면 안 돼요?
어, 얘기해봐요.
지금 여기 이백 미터 남았거든요.
어?
누나가 오십 미터만 쳐도 저한테는 가능성이 있어요.
알겠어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오른 나갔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오른 나갔어.
괜찮아, 괜찮아. 잘 쳤어, 잘 쳤어.
세형이 딱 좋아하는 거리야. 야.
미안합니다.
저, 저거 오십 미터 아닌 것 같은데.
자, 양세형 칠게요, 양세형.
와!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진짜 잘 쳤다.
미쳤다, 야.
와. 와. 야, 얘 멘탈 진짜 좋네.
아, 좀 컸다.
어, 진짜 잘 쳤다. 너 몇 번 친 거야?
사 번, 사 번.
양세형!
어, 라이가 너무 어렵네, 내리막. 아. 아.
와, good shot! 잘 쳤다, 잘 쳤다.
아, 약해요, 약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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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누나, 누나, 누나. 이러면은 저기서 어프로치가 또 실수가 났을 경우에 우리한테 기회가 있어요. 아, 진짜로. 보기 아니면 더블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긴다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그 특이라도 좀.
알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골프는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몰라.
아니, 저는 포기는 안 해요.
골프에서 네. 얘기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망각이거든. 지난 걸, 지난 걸 잊어버리는 게 골프에서 최고 좋은 거거든. 이제 골프는 잘 잊는 사람이 위너야.
핀까지 이십사니까 이십 미터만 치면 돼요.
아니야, 근데 그 턱이 있어서 짧으면 안 올라간다.
네.
이광기 세 번째 샷.
오, 좋아. 아, 크다, 커.
아, 조금 큰데.
됐어, 됐어.
아, 크나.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야, 그린 살벌하네.
야, 그린 살벌하게
한 바퀴 돌아? 돌아오는 거야, 지금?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와.
어, 나이스 어프로치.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 나이스, 나이스.
지금 저요, 봐봐요.
괜찮아.
지금 저기서 멈췄는데도 흘러내리죠.
흘러내리죠.
많이 내려온다, 많이 내려온다.
어, 어, 그러니까 되게 심한 거야.
나는 더 봐야 될 것 같아. 엄청 봐.
아, 이쪽 three on이고 그쪽 four on이에요. 박선영 보기 펫입니다.
어머,
약하다, 약하다, 약해. 너무 약했다.
어머나, 어머나.
세게 쳐야 돼.
아이고야.
약하구나.
괜찮아, 잘했어.
내리막 너무 의식했네.
괜찮아, 잘했어요.
마크 플리즈.
넣을 수 있잖아. 마크가 없어.
마커 있습니다.
잡아. 넣어보자.
자, 양세형의 더블 펫.
잘 쳤어.
아, 너무 세다.
잘 쳤어.
아니야, 아니야, 안 세.
아.
더 굴러가.
아, 저기서 멈추네.
와, 뒤로 돌아온다.
오.
야.
완전 저기까지 보냈어야 돼.
덜 봤어요.
아.
야, 아쉽다.
홍서범의 파펫입니다.
살짝 내리막, 살짝.
오, 안 가.
오르막이라니까요.
자, 보기 펫. 나이스. 보기.
고생했습니다.
패밀리의 승리.
아, 아 미안하네. 아.
지금 식사동 패밀리가 완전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이번 홀은 저는 빅매치를 제안합니다. 개인적으로. 김태현 대 박선영 어떻습니까?
어, 좋아요.
이 빅매치.
좋아요.
이 승부는 어, 전 세계 누구도 예측을 못한다고 봐요.
예측을 할 수 없지.
이 경기는 장시간 소요가 될 수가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홀 어떻게 되죠?
네, 이 홀은 지금 파쓰리 홀인데요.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경사가 있어서 오른쪽으로 핀을 공략하면 사실 왼쪽으로 흐르긴 하는데 안 내려오면 내리막 경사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치겠다 싶으면 그냥 핀보다 좌측을 보는 게 좋고요. 어, 거리는 대략 한 백사십 미터 정도 보고 치시면 돼요.
네. 자, 김태현부터.
어, 근데 이번엔 잘 치실 것 같은데.
잘 쳐, 잘 쳐. 아니, 잘. 그 전에 나왔을 때도 잘 쳤어.
배려. 기침, 이것도 루틴인데, 루틴. 기침 지금, 이, 지금 이십 년째 기침. 지금.
김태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야, 그만 가야 돼, 그만 가야 돼.
아, 조금 애매해요. 화단 쪽으로 갔습니다. 화단 쪽으로.
내가 뭐, 머리를 들어봐, 저거. 어. 형, 들지 마. 짧게 쳐.
자, 박선영.
큰일 났는데 드라이버 왜 이러냐.
둘이 비긴 거야 지금. 둘 다 비겼어.
아, 우리 건 살았어. 우리 건 살할 수도 있다니까. 살을 수 있어.
똑같은 위치예요. 똑같은 위치.
어렵다. 저러면 이제 힘든데, 그치? 네.
아니, 쉽지 않네요, 그죠?
본인이 얼마나 힘들까?
음, 내가 저 마음을 너무 잘 알아서.
저거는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친구끼리 와서 명랑으로 쳐도 힘든 건데.
아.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해.
아, 그렇지, 그렇지.
조용히 해.
멘탈을 잡고. 자, 우리 공이랑 채를 갖고 갑시다.
네.
갑시다, 갑시다. Go go. 피칭 구 번. 내가 들고 갈게. 팔 번. 자, 갑시다.
어, 네.
어프로치까지. 아, 내가 들고 갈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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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살았잖아. 여기 있잖아.
이게 누구 건데?
태원이. 어, 태원이 거야. 우리 거. 태원아, 살았어.
오케이.
음, 살았다.
야, 이거 어떻게 쳐? 어, 그렇게 쳐. 응. 내가 형 뒤에서 내가 받치고 있을게. 내가 요쯤에 있을게.
아니, 이거를 어떻게 치냐.
내가 요쯤에 있을게.
뒤에, 뒤에 제가 뒤에 있을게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형 안전해야 돼. 안전해. 내가 엉덩이만 잡고 있을게.
자, 김태현.
오, 좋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벙커, 벙커, 벙커,
벙커 들어왔습니다.
어, 오케이.
그나마.
잘했어.
음.
벙커 자신 있지?
아니.
잘 맞아야 될 텐데.
어, 좋다.
오케이. 박선영 칩니다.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좋아.
아, 너무 쳤다.
괜찮아, 괜찮아.
잘 쳤어, 잘 쳤어.
골프왕, 골프왕! 샷! Good shot 좋았어요. 야, good shot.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야, good shot.
야, 빅매치야, 빅매치.
그 벙커를 칠 줄 알죠? 칠 줄은 아는데 잘 안 맞지.
김태훈 세 번째 샷.
좋아.
Nice!
좋아.
Nice!
이거 좋아!
야,
이거 좋아!
Goodness! Goodness, goodness.
Nice!
아, 퍼터. 나 퍼터.
와.
빛나는 샷이다.
오늘 붕어즙을 드셨나? 힘을 확 내시네.
아까 점심 식사 잘하신 것 같은데.
어.
지금 이렇게 기울었고 저기 중간에 언덕이 있고.
그냥 떨어지는 지점만 보세요. 여기 떨어뜨릴 거잖아요. 여기만 봐요. 여기만.
알았어요.
응.
박선영 네 번째 샷입니다.
좋다!
잘했다.
좋다!
와.
Nice.
아, 잘 구른다 이거.
Nice, nice.
너무 많이 간다.
이거는 진짜 good shot. 이거 잘, 이거보다 잘 칠 수가 없어.
나 죽으라고 쳐도 이거 못 쳐. 나는 죽으라고 쳐도 이 이상 칠 수가 없어.
아, 네네네.
김태훈의 보기 펫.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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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불러야 돼. 셌어, 셌어, 셌어. 셌어, 셌어.
Nice, nice.
잘했어.
둘 다 더블 펫 남겨두고 있어요. 둘 다. 박선영 더블 펫.
넣으면 대박.
좋다.
들어갔어.
좋다.
야, 진짜 잘 봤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지막 마무리 하세요, 마무리.
와.
진짜 잘 쳤어. 진짜 잘 쳤어.
너무 잘 쳤어.
스트로크 기가 막혔어.
무서워.
오케이.
Nice, nice.
아, 감사합니다.
아.
넣으면 이기고 못 넣으면 또 마무리 하셔야 돼요. 저거 넣으면 비기는 거예요.
이거 넣으면 비깁니다. 못 넣으면 박선영 승리예요.
자! 아, 조금 셌어.
자, 박선영님 승리! 야, 빅매치에서 승리.
너무 다행이다.
양파가 이겼다!